안녕하세요. 맹경재티비 맹경재 목사입니다. 선생님 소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어, 오늘 말씀 제목을 보니까 우리에게 일용할 알코올을 주옵시고, 어, 그 주기도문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죠. 우리가 일용할 양식에 대한 첫 번째 그 교훈은 어, 출애굽기에서 만나를 내려주실 때 그때 이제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그 출애굽한 광야에서 광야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그날 것만 거두라고 했습니다. 근데 욕심을 부려서 더 많이 걷어봐야 어떻게 됩니까? 다 썩고 벌레가 나고 그래서 못 먹게 되었죠.
네, 상해버리고.
근데 또 희한한 게 이제 토요일 날은 두 배를 거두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주일 날은 나가지 말고 장막 안에 있으면서 그 만나를 먹어라. 그때는 또 안 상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섭리거든요. 우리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면서 물질 때문에 아둥바둥하고 막 이제 여러 가지 뭐 무리수도 두고요, 범죄도 일어나고 뭐 이런 이 현상이잖아요. 사회 문제 모든 것 대부분이 다 돈과 연관돼 있고 그것이 결국 먹기 위한 것이죠. 잘 먹기 위한 것. 근데 우리는 항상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일용할 양식에 대한 그러한 것, 그러니까 우리 주님을 잘 믿고 따르면 하나님께서 우리 일용할 양식을 항상 보존해 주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간다면 이 세상이 훨씬 더 평화로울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일용할 알코올을 주옵시고 여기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이제 우리 소장님으로부터 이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기도할 게 없어서 알코올을 일용할 양식으로 달라고 매일매일 기도하겠습니까? 참 어처구니 없는 얘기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짚어봅시다. 제가 많은 봉사를 했습니다. 치료기관에서요. 시시에 있는 커다란 정신병원에서 강의를 할 텐데 시시 외곽의 정신병원에서 알코올 중독 치료 교육 봉사를 마치고 귀가하기 위해서 차고에서 출발해가지고 병원 현관을 막 지날 때였습니다. 오십 대 중년 여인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얼굴에는 핏기가 전혀 없고 어깨를 축 늘어뜨린 아주 처연한 모습이었습니다. 아마도 가족 중 누군가의 면회를 마치고 귀가하기 위해 차를 기다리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차를 세우고 차문을 내리고 물었습니다. 차를 기다리세요? 차창 너머로 나와 눈이 마주치자 망연자실했던 표정을 지으며 그렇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남편과의 면회를 마치고 귀갓길 차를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시외버스 터미널까지 태워주기로 하고 그녀와 함께 병원을 출발했습니다. 몇 마디 의례적인 대화가 오가고 드디어 그녀는 자신의 남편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서울 지하철 공사의 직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심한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여러 차례 정신병원에 입퇴원을 반복하며 어렵게 어렵게 직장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마지막으로 병가를 얻어 이 병원에서 치료를 끝내고 퇴원하는 날이었습니다. 너무나 자주 병가를 사용하여 이제 더 이상 병가를 쓸 수도 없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병가로 내일까지 출근해야 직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출근시키기 위해 오늘 남편을 퇴원시키기 위해 병원에 왔다는 겁니다. 퇴원 수속을 마치고 그들은 귀가하기 위해 병원에서 이백여 미터 떨어진 지방도로 옆 간이 버스 정류소로 갔습니다. 그것은 도심과 상당히 격리된 곳으로 시내버스 운행은, 운행은 전혀 없고 시외버스만 지나가는 곳이었습니다. 밥때를 놓친 그들은 허기를 채우기 위해 간이 버스 정류소 옆의 시골 중국 음식점으로 들어갔습니다. 짜장면과 짬뽕을 시키고 음식이 나오기를 기다리다가 문제가 터졌습니다. 소변을 보기 위해 화장실에 다녀온다는 남편이 음식이 나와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차 하고 불길한 예감에 사로잡힌 아내는 급히 화장실로 달려갔습니다. 화장실에는 남편의 그림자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화장실을 빠져나온 아내는 간이 정류소를 겸하고 있는 시골 구멍가게로 달려갔습니다. 그곳에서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천연덕스럽게 소주를 그것도 두 병씩이나 마시고 있었습니다. 오랜 반복된 경험으로 내일의 출근은 이제 물 건너간 것이었습니다. 다시 정신 차리고 제정신으로 회복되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녀는 할 수 없이 남편을 다시 정신병원에 재입원시키고 돌아가는 길에 저를 만난 것이었습니다. 아직 공부 중인 아이들이 둘씩이나 있는데 어떻게 살아갈지 앞이 깜깜하다고 흐느꼈습니다. 이렇게 병원을 나와 미처 집에 도착하기도 전에 술을 마시고 병원으로 돌아가는 사건은 알코올 중독 사회에서는 아주 흔한 일입니다. 왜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날까요? 사람은 먹기 위해서 살까요? 아니면 살기 위해서 먹을까요? 참으로 어리석은 질문입니다. 모든 생명체는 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반드시 먹어야만 합니다. 인류의 새벽, 원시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먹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류가 진화를 거듭하며 또 문명이 발달하며 하면서 농업이 발달하자 먹는 것에 쏟아붓던 에너지를 다른 것으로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문화가 발달하고 곱지우게 됐습니다. 질문을 다른 것으로 돌려볼까요?
알코올 중독자에게 묻습니다. 당신들은 살기 위해 마시느냐? 아니 마시기 위해서 사느냐? 그러면 그들은 무엇이라고 대답을 할까요? 그들은 마시기 위해 살고 살기 위해 마신다고 대답할 겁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살아 숨쉬는 하루를 견디기 위해 생명체가 영국, 영양 공급이 끊어지면 견디지 못하듯 음식 대신 알코올의 공급을 필요로 합니다. 왜 이렇게 알코올 중독자는 알코올에 목을 맬까요? 알코올 중독자는 알코올에 대한 집착으로 거의 모든 의지력을 술을 마시는 것에 집중하여 쏟아붓습니다. 이런 현상은 신체 의존 상태에서 보이는 공통된 증상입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마시기 시작하면 조절 능력의 상실로 음주 중단이 불가능하므로 정신을 잃을 때까지 마십니다. 다음날 눈을 뜨고 아침을 맞으면 해장술을 마시지 못하면 견딜 수 없는 숙취 고통이 엄습합니다. 목이 타들어가는 조갈이 시작됩니다. 그것은 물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갈증의 해소는 오직 해장술뿐입니다. 소주 반병이면 두통도 손떨림도 터질 듯 뛰는 심장 박동도 모든 음주 후유증이 깨끗이 해소됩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문을 가르쳐준 것처럼 기도하는 심정으로 술을 찾아 헤맵니다. 나에게 오늘도 일용할 알코올을 주옵시고. 이쯤 되면 그들의 가족은 술과의 전쟁을 벌입니다. 아내의 지갑에 넣어둔 돈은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아이가 구멍 뚫린 저금통을 들고 나옵니다. 엄마, 누가 내 저금통 털어갔어. 아내와 아이의 쏘는 듯한 눈길이 아빠에게 꽂힙니다. 이제 집안에 고린 동전 한번 찾을 수가 없게 됩니다. 동네 가게마다 외상도 끊긴 지 오래입니다. 가게마다 내 남편 외상 주지 말라고, 내 남편에게 술을 주는 것은 사람을 죽이는 것과 같다고 사정을 하고, 또 외상을 주면 외상값 못 받을 줄 알라고 엄포를 놓아 그것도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중독자는 이웃 동네 구멍가게로 갑니다. 자기 동네에서는 몇 번씩 써먹은 수법이라서 통하지 않습니다. 소주 두 병을 계산대에 올려놓고 주인에게 미리 모아둔 계산대에서 가장 먼 곳의 상품을 청합니다. 무엇 무엇이 어디 있는지 못 찾겠네요. 그거 좀 갖다 가져다 주실래요? 주인은 의심 없이 주문한 상품을 가지러 갑니다. 알코올 중독자는 그 순간을 노려 소주 두 병을 값도 치르지 않고 들고 도망을 칩니다. 시외가 골목에는 구멍가게와 간이식당들이 구석구석 박혀 있습니다. 아침 나절이면 술도매상 배달 차량이 나타납니다. 이인 일조로 식당과 가게에 술을 내려줍니다. 이때 옆 골목에서 초라한 행색의 초로의 남자가 나타납니다. 머리는 헝클어져 있고 깎지 않는 수염이 덥수룩합니다. 문자 그대로 봉두난 말입니다. 영락없는 노숙자 모습입니다. 그는 주로 배달 차량에 다가가 주위를 살핍니다. 배달원이 상품 계산을 위해 가게로 들어가자 차에 매달려 소주 한 병을 뽑아들고 비틀비틀 도망칩니다. 그 모습을 발견한 배달원이 소리칩니다. 저 도둑놈 잡아라. 그 모습을 지켜본 동네 사람들이 묻습니다. 쫓아가면 쉽게 잡을 수 있을 텐데 왜 그냥 두느냐고. 그가 말합니다. 어느 동네고 저런 사람들이 꼭 있다고. 얼마나 술이 고프면 저런 짓을 하겠느냐고. 술이 고프답니다. 정말 몇 끼 식사를 거른 사람의, 사람의 시장길처럼 정말 술에 허기진 것일까요? 아내의 귀중품인 결혼 반지는 몰래 팔아먹은 지 오래고 술이 될 수 있는 것은 남아나질 않습니다. 양심과 체면은 술 바꿔 먹은 지 이미 오래입니다. 이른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난 알코올 중독자는 미친 듯 술을 찾아 헤맵니다. 추운 겨울에 양말도 신지 않은 채 슬리퍼 바람에 집을 나섭니다. 그리고 동네 쓰레기통을 뒤집니다. 쓰레기 더미에서 빈 소주병을 찾아냅니다. 먼저 빈 병을 입에 대고 텁니다. 혹시 술이 한 방울이라도 남아있나 하고. 그는 이웃 동네까지 원정하여 가까스로 빈 병 스무 개를 찾아냅니다. 공병 하나에 이십 원이던 시절입니다. 스무 개면 사백 원, 소주 한 병을 마실 수 있습니다. 그의 표정은 안도의 미소가 떠오릅니다. 이제 살았다. 장사하는 상인들에게 징크스가 있다고 합니다. 택시기사들은 안경 쓴 사람을 첫 손님으로 받으면 그날 재수가 없다던가요? 이 친구도 그런 징크스를 합니다. 그런데도 이른 아침이라 막 문을 여는 가게, 그가 첫 손님일 텐데 빈병 스무 개를 들고 소주 한 병과 밖으로 들어갑니다. 가게 주인은 불쾌한 표정이 역력합니다. 그는 애써 아랑곳하지 않고 소주 한 병을 들고 으슥한 골목으로 숨어듭니다. 그리고 피 같은 소주를 목구멍에 쏟아붓습니다. 독한 소주가 목구멍을 타고 위로 내려가자 갑자기 욕지기가 치밀어 오릅니다. 구토를 참을 수가 없습니다. 급하게 마신 술이 오물이 되어 쏟아집니다. 토해낸 술이 왜 그리 아까운지. 숨을 고르고 나머지 반병을 이번에는 다시 토해낼까 두려워 조심조심 마십니다. 위장이 따뜻해 옵니다. 그리고 눈앞이 캄캄해지며 머리가 팽 돕니다. 땅을 짚고 한참 숨을 고르면 눈도 열리고 머리도 맑아집니다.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이제 살 것 같습니다. 그는 사십 대 초반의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네 살 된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아내는 남편 대신 돈벌러 직장에 출근을 합니다. 술은 마셔야 살 것 같은데 돈은 씨가 마르고 예상도 불가능합니다. 고민 끝에 그는 해결책을 찾아냅니다.
아이에게 과자 사준다고 거짓말로 꾀고 이웃 동네로 향합니다. 가게에서 그는 소주 두 병과 과자 몇 개를 계산대에 올립니다. 그리고 빈주머니에서 지갑, 지갑을 찾는 척합니다. 지갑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깜빡하고 지갑을 안 가져왔네요. 집이 여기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리고 술과 과자를 든 봉투를 들고 집으로 돌아옵니다. 가게 주인은 아이를 두고 갔으니 물건만 가지고 그냥 도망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집에 도착하기 무섭게 아이 생각을 까맣게 잊고 황급히 마신 술에 골아떨어집니다. 어느 환자 이야기입니다. 그 아내는 무능력자가 된 남편 대신 가정경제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런 아내가 과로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을 합니다. 환자 보호자로 병원에 동행한 그는 아내가 정신이 들자 슬그머니 병원을 빠져나옵니다. 서둘러 집으로 돌아온 그는 집문서를 찾아들고 은행을 찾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은 쉽게 이루어집니다. 은행 대출로 술값을 챙긴 그는 잠적하여 술 타령으로 그 돈을 탕진합니다. 아내는 병원에 버려둔 채 소설 같은 황당한 이야기나 사실로 알코올 중독자들 세계에서는 지금까지 전설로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술로 하루의 생존을 유지하는 알코올 중독자들이, 알코올 중독자들이 갈 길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중 하나는 자의가 아닌 타의에 의한 병원 입원이고 나머지 하나는 사망입니다. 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예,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 일용할 알코올을 주옵시고 이 알코올로 인한 인격 파탄자들의 이야기 같은데 누구라도 이렇게 되지 말라는 법이 없죠. 알코올을 계속 마시다 보면은 그러니까 끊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